마블의 슈퍼 히어로들을 탄생시킨 사람은? 마블의 슈퍼 히어로들을 탄생시킨 사람은 주로 두 명의 작가, 스탠 리 스탠리와 잭 커비 잭 커비입니다. 스탠 리는 마블 코믹스의 에디터이자 스토리 작가로서, 잭 커비는 주로 아티스트로서 그림을 맡았습니다. 이 두 사람은 1960년대에 협력하여 많은 히어로 캐릭터를 창조했고, 이후에도 많은 작가들과 아티스트들이 그들의 작품을 이어나갔습니다. 스탠 리와 잭 커비는 더 어벤져스 더 A, 엑스맨 엑스맨, 판타스틱 4 팬태스틱 4 토르 아이언맨 아이언맨, 헐크 헐크, 닥터 스트레인지 닥터 스트레인지, 블랙팬서 블랙팬서 등 많은 인기 히어로들을 공동으로 창조했습니다. 그들은 다양한 히어로들의 개성과 스토리를 선보이며 마블 유니버스를 풍성하고 다양한 히어로들의 모임으로 발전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탠리는 어떻게 저렇게 많은 히트 슈퍼 히어로를 만들 수 있었나? 스탠리가 많은 히트 슈퍼 히어로를 만들 수 있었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 중 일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상상력과 창의성. 스탠리는 매우 풍부한 상상력과 창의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새로운 캐릭터와 그들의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진보적인 아이디어와 독특한 개념을 생각해냈습니다. 인간성과 복잡한 캐릭터. 스탠리는 히어로들을 인간적이고 복잡한 캐릭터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히어로들은 힘과 약점, 내면의 갈등, 실수와 후회 등을 겪으며 성장하고 변화합니다. 이러한 인간성과 실제적인 측면은 독자들에게 공감과 이입을 유도하며 히어로들을 더욱 현실적으로 느끼게 합니다. 협업과 팀워크. 스탠리는 잭 커비와 같은 아티스트, 작가들과의 협업을 통해 히어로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아이디어와 스토리를 공유하고 통신하여 창조적인 시너지를 발휘했습니다. 이러한 팀워크는 다양한 관점과 재능을 결합하여 히어로들을 더욱 풍부하고 흥미로운 캐릭터로 만들어냈습니다. 시대에 대한 대응과 사회적인 주제. 스탠리는 그의 작품을 통해 시대적인 변화와 사회적인 주제를 다루었습니다. 그는 현재 이슈와 문제를 반영하고 히어로들이 이에 대응하는 방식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독자들과의 연결과 공감을 이끌어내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스탠리는 위와 같은 요소들을 통해 히트 슈퍼 히어로들을 만들었으며 그의 창조성과 업적은 만화 산업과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스탠리의 삶과 명언들. 스탠리 스탠리는 1922년 12월 28일에 태어나 2018년 11월 12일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미국의 만화 작가, 에디터, 마블 코믹스의 전무이사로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삶과 작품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과 즐거움을 주었으며 그의 명언들 역시 독특하고 유명합니다. With great power comes great responsibility. 위대한 힘에는 위대한 책임이 따른다. 마이너스 스파이더맨의 아저씨 살렘의 명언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I used to be embarrassed because I was just a comic book writer, while other people were building bridges or going on to medical careers. And then I began to realize EAI is one of the most important things in people's lives.
Without it they might go off the deep end. 나는 다른 사람들이 다리를 건설하거나 의료 분야로 가는 것과 달리 그저 만화책 작가로서 부끄러워했다. 그런데 점점 깨달았다. 엔터테인먼트는 사람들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다. 그것 없이는 사람들이 정신을 잃을지도 모른다. 마이너스 스탠 리는 자신의 일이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믿었고 그것이 그의 자부심과 철학의 일부였습니다. I used to be embarrassed because I was just a comic book writer, while other people were building bridges or going on to medical careers. And then I began to realize EAI is one of the most important things in people's lives. Without it they might go off the deep end. 우리는 다른 인종, 다른 종교, 다른 정치적 견해일지라도 모두 이 세상의 시민이다. 우리는 사랑과 이해, 창조와 협력을 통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 마이너스 스탠 리는 인종, 종교, 정치적 견해와 상관없이 사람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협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I used to be embarrassed because I was just a comic book writer, while other people were building bridges or going on to medical careers. And then I began to realize EAI is one of the most important things in people's lives. Without it they might go off the deep end. 나는 내가 95세에 살아있고 내 작업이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는 것이 대단하게 느껴진다. 나이에 상관없이 우리는 계속해서 꿈을 키울 수 있다. 마이너스 스탠 리는 노년에도 여전히 창작과 꿈을 이루는 것이 가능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스탠 리는 많은 명언을 남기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의 작품과 철학은 문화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그의 업적은 오랜 기간 동안 기리고 기억될 것입니다.